세계기독교선교총연합회가 세계 선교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선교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산리기도원에서 열린 선교대성회에서 참석자들은 세계 선교를 위해 서로 힘을 모으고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에 대한 책임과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세계기독교선교총연합회 대표총재인 윤호균 목사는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민족들이 많다고 지적하고 한국교회가 더 헌신하자고 말했습니다. 거룩한빛 광성교회 정성진 목사는 한국교회가 현재 어려운 것은 기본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신앙의 기초로 돌아가자고 설교했습니다. 정성진 목사는 오늘 한국교회 문제 해결의 길은 기도에서 출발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회 참석자들은 특히 북한 복음화와 복음을 자유롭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세계 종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세계기독교선교총연합회는 이번 성회를 기점으로 앞으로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회를 지속적으로 열기로 했습니다.